교과유형 팔, 소수 두 자릿수의 뺄셈 오 점 일이 빼기 일 점 사삼 어떻게 했나요? 세로로 계산을 하는데 소수점을 맞춰 세로로 썼죠. 그 다음 같은 자릿수끼리 뺍니다. 마치 자연수의 뺄셈처럼 이에서 삼을 뺄 수 없으니까 받아내림합니다. 그러면 이때 받아내림하면 영 점 일 한 개가 영 점 영일 열 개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십을 쓴 거예요. 십이에서 삼을 빼면 구가 되는 것이죠. 또 여기 영에서 사를 뺄 수 없었기 때문에 다시 받아내림을 해준 거예요. 십에서 사를 빼면 육, 사에서 일을 빼면 삼, 소수점 찍자 삼 점 육구가 되었어요. 받아내림을 해가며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. 수직선에서 기역과 니은이 나타내는 수의 차를 구해봐요. 그렇다면 사 점 삼, 사 점 사, 이마만큼은 영 점 일인데 영 점 일을 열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요 하나만큼이 바로 영 점 영일이에요. 따라서 기역은 사 점 삼, 영 점 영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만큼 더 사 점 삼오. 그 다음에 니은은 어때요? 사 점 사에서 영 점 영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만큼. 따라서 이건 사 점 사팔. 기역과 니은이 나타내는 수의 차 사 점 사팔이 더 크니까 여기서 사 점 삼오를 빼주면 되죠. 삼, 일, 영 소수점 찍자. 따라서 영 점 일삼 이렇게 두 수의 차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네요. 오 점 영일 더하기 네모가 십일 점 일사 빼기 사 점 이오와 같다. 어떻게 할까요? 그렇죠. 계산할 수 있는 걸 먼저 계산해요. 십일 점 일사 빼기 사 점 이오. 소수점을 맞춰 세로로 쓰고 같은 자릿수끼리 빼요. 받아내림 해야겠군요. 여기는 구예요. 영에서 이를 뺄 수 없어요. 받아내림하여 십에서 이를 빼니까 요렇게 팔이 돼요. 그 다음 영에서 사를 뺄 수 없다. 그렇다는 얘기는 십에서 사를 빼서 육. 소수점 찍어주자. 육 점 팔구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자, 요렇게 오 점 영일 더하기 네모가 육 점 팔구와 같다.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이용하면 네모는 육 점 팔구 빼기 오 점 영일이죠. 같은 자릿수끼리 뺍니다. 육에서 오를 빼면 일, 팔에서 영을 빼면 팔, 구에서 일을 빼면 팔. 따라서 이때 네모 안에는 일 점 팔팔을 써넣어 답할 수 있겠어요.